자, 빨리 내보자.
어, 나 안 친할 거거든.
11페이지 갑니다. 11페이지. 이거 발음 정확하게 해서 바로 자막 그냥 넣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험 치기 전에 오늘 역사 돼 있는 사람은 집에 가서는 따로 공부 안 해도 되고, 내일 아침에 학교 갈 때, 안 가면 자기 전에 하다가 공부가 안 될 때 한번 듣고 가면 머릿속으로 생각이 나야 된다. 그때서 책 찾아보기로 하면 늦어. 갑니다. 일단 11페이지 역사의 의미 크게 두 가지로 나눈다고 했지? 예, 자세히는 못 보고 지금은 내일 꼭 나오겠다 싶은 것만 보는 거야. 자, 역사는 크게 두 가지, 사실로서와 기록으로서가 있다. 그러면 사실은 뭐뭐 같다 이런 건 안 돼.
객관적.
그냥 뭐뭐 했다, 뭐뭐 한다 이런 것만 되고요. 기록은 뭐 자신의 생각이 들어가, 느낌적인 게 들어가. 그러면 주관적인 건 뭐야? 기록. 객관적인 건 사실.
사실.
그거야. 그 두 가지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를 연구하는 데 필요한 자료를 뭐라 부른다?
사료.
사료라고 이야기한다. 그럼 사료는 비판적 수용을 해야 된다. 그냥 그거 그대로 나올 거야. 넘겨. 여기서는 뭐 크게 나올 게 없고 넘겨서 이제 선사 문명 간다. 자, 인류의 출현 변화 순서 제일 처음에 뭐부터 가야 되지?
이거 안 들어간대요, 저.
일단 빠르게 정확하게 객관식도 안 나온대?
네.
오케이, 그러면 통과. 그러면 그 다음부터 뭐로 가야 되노? 구석기. 구석기와 신석기를 비교하는 문제 100% 나옵니다. 자, 그림을 봐봐. 이 그림을 보고서 다 정리할 수 있으면 돼. 구석기는 동굴 벽화야. 그리고 구석기 때부터 이미 불을 사용한다. 도구는 때려서 깨지는 뗀석기.
댄스.
그리고 뭐에서 먹고 살아?
사냥.
사냥이나 채집. 그리고 사냥할 때 도구로는 주먹, 도끼, 쓴배, 지르개. 됐나요? 그리고 구석기는 동굴에서 산다.
예.
그럼 동굴로 옮겨 다니면서 산다. 이동생활. 그러면 구석기에 제일 틀린 보기가 뭐가 나오냐면 신석기 이렇게 나오면 틀린 보기겠지? 그러면 신석기의 특징은요. 일단 도구는 뭐를 사용한다?
간석기.
간석기. 그리고 하나 추가되지? 토기가 추가됩니다. 토기. 그리고 자, 구석기 때는 사냥이나 뭐 있는 거 잡아먹고 따먹고 있지?
네.
그러면 신석기 때부터는 뭐가 시작이 된다?
농경생활.
농경과 목축이 시작이 된다. 와, 정말 놀라운 일이네. 뭐라 부른다?
신석기 혁명.
신석기 혁명이라고 부른다. 신석기 혁명이 시작된다는 것은 농경이 시작됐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는 이동생활이 안 돼. 정착생활 해야 돼. 그래서 어디다가? 주로 신석기 유적지들은 지도에서 바깥쪽, 바닷가 쪽이나 강가 쪽에 움집을 짓고 살았습니다. 맞나요? 그리고 이제 신석기는 특징적인 게 몇 가지가 있어.
예.
요새 사람들이 하는 거는 다 한다. 뭐 가락바퀴와 뼈바늘, 옷도 만들어 입고요. 또 종교생활. 뭐? 애니미즘, 토테미즘, 샤머니즘 종교생활한다. 맞나요? 요것도 기억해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그릇에다 무늬도 넣네. 빗살, 무늬, 토기. 집도 지었네. 움집. 이런 거 다지? 그래서 그림으로 봐봐. 자, 뼈로 만든 작살. 물고기 잡았지? 그리고 옆에 그림 봐봐. 토기 제작하고 있지?
네.
근데 여기 맨 땅에 안 쓴다 그랬잖아. 어디에? 강가나 해안가에 주로 세운다. 그리고 갈판과 갈돌 곡식 갈고 있지? 저 끝에서는 농사 짓고 있지? 자, 옷 만들고 있어. 옷 만들려면 뭐가 필요해?
바늘.
가락바퀴와 뼈바늘. 가락바퀴 모양 그 구멍 뚫린 돌이 있었지? 모양 기억해야 되고요. 집은 움집. 그리고 신석기 유적지들은 대부분이 어디에 있다? 강가나 해안가. 지도 보고서 찾을 수 있어야 돼. 그럼 구석기 유적지들은 지도에 주로 무슨 무슨 동굴이라고 적혀 있겠지? 찾으면 됩니다. 넘겨서 20페이지 간다. 자, 요 유물들을 보고 구석기와 신석기를 정리하는 거 할 수 있지?
네.
예, 이 비너스는 어디로 가야 되노?
구석기.
그렇죠. 구석기 비너스로 가야 됩니다. 요거 기억하시고요. 근데 저 위에 벽화가 좀 애매한 게 나온다. 구석기와 신석기 나눠지지.
네.
요런 게 있다 정도만 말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1 가봐. 21 가게 되면 세계 4대 문명의 위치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 자, 4대 문명의 지리적 특징은요.
큰강 유역 비옥한 토지.
큰 강유역의 온화한 기후가 지리적 특징이야.
네.
그리고 문명 발생의 특징을 서락하면 청동기에 대한 특징을 주면 돼.
계급의 발생.
청동기를 사용했다. 계급이 발생했다. 도시국가를 형성했다. 또 문자를 사용했다. 요런 것들이 문명의 특징이야.
예.
그리고 각 문명별로 특징은 주로 일단 제일 먼저 뭐부터 봐야 될까? 제일 먼저 메소포타미아가 1번이야.
예.
메소포타미아는 특징은 이집트와 비교해서 기억해야 돼. 메소포타미아는 개방적 지형이다.
개방적이다.
이집트는 폐쇄적 지형이다.
폐쇄적이다.
그러면 개방적 지형이기 때문에 왕조 교체가 많아. 이집트는 안정적으로 오래가. 그래서 메소포타미아는 지금 자꾸 바뀌니까 죽어서 잘 사는 것까지 기다릴 수가 없어. 지금 잘 살아야 돼. 어디 가서 빌어야 돼?
현
지구라트에서 빌어야 돼. 이집트는 이 세상 계속되고 죽어서도 잘 살고 싶어.
사자에서
그래서 내세를 믿어.
내세를
피라미드를 짓고 그 안에 그림도 그리고 미라 이런 것들 이집트야. 자, 그리고 이집트가 강이 넘친다고 했지. 나일 강이 넘치는데 그 날짜를 딱 계산해 보니까 양력으로 맞아 들어가서 태양력. 그럼 메소포타미아는 태음력. 그리고 강이 넘치고 나면 다시 재서 계산하고 해야 돼. 측량, 수학이 발달해. 그럼 수학이 발달하려면 숫자는 10진법. 그러면 메소포타미아는 60진법. 요거 차이점 두 개 두 개 기억해야 된다. 그래 봤을 때 메소포타미아에서 제일 잘 나가는 나라가 수메르인들이 세운 바빌로니아. 바빌로니아의 왕이 누가 있었지?
바빌론
함무라비 왕이 만든 함무라비 법전은 특징이 차별적 보복주의.
보복주의.
기억해야 된다.
네.
여기는 다 메소포타미아야. 그러면 메소포타미아 글자는 뭐라 했어?
세계 문자.
쐐기 문자라고 했지? 쐐기 문자 그림 보고 할 수 있어야 된다. 혹시 모르니까 도시 이름은 우르나 라가시 정도 도시 이름. 그 다음에 이집트는요, 유물이 잘 나옵니다. 자, 이집트에서는 뭐 왕을 뭐라 부른다? 파라오. 그리고 피라미드 앞에 세운 게 뭐? 스핑크스. 안에 있는 글자가 사자의 서. 아, 그러니까 여기는 무슨 문자다? 사자의 서. 그림인데 글자야. 그림 문자, 다른 말로 하면 상형 문자. 어디에다 썼을까? 파피루스. 여기서 나오는 거야. 파피루스. 그 다음에 이제 잠시 스쳐가는 나라가 페니키아하고 헤브라이. 페니키아는 하나만 기억하면 된다 했어. 뭐? 표음 문자. 표음 문자의 피읍, 페니키아의 피읍에서 알파벳.
알파벳의 기원.
그럼 글자가 왜 필요했을까? 무역이 발달하니까. 해상 무역이 발달했던 나라다. 그 다음에 헤브라이는 유대교 유일신.
유대교.
신이 하나라고 믿는 거야.
그리스도교.
그게 나중에 그리스도교나 이슬람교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슬람.
유일신 사상에. 넘겨. 그래서 각 시대별로 글자 기억하는 거 할 수 있어야 된다. 이제 인도 갑니다. 인도. 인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야 돼. 원래 발생했던 데는 요쪽 인더스야. 근데 요 인더스에 철제 무기를 가지고 온 아들이 누구야?
아리아인.
아리아인이 들어오면서 어느 쪽으로 가지? 갠지스 쪽으로 옮겨간다. 아, 그러면 철제 무기 아까 메소포타미아에는 누가 가져왔을까?
히타이트.
히타이트족이 가지고 옵니다. 그 아들이 세운 나라가 나중에 가면 나오는 아시리아가 되는 거거든요.
음.
자, 인더스 쪽에 철을 가져왔어. 철을 가지고 들어오는데 그 들어오는 사람 몇 명 안 돼. 그럼 많은 아들을 지배하려고 가지고 온 게 뭐라고 했어?
카스트제.
카스트제도. 바나나 껍질 버크 바슈라고 했지. 브라만부터 가야 된다. 그러면 왜 브가 제일 위냐고요? 브라만이. 야들이 브라만교를 가지고 온다고 했지. 맞나요? 그러니까 인도의 전통은 아니야. 야들은 갠지스 쪽이다. 그래서 카스트제, 브라만교, 베다 뭐 이런 거 기억해야 되고요. 그 도시 이름 목욕탕 반듯반듯한 거 나오지? 맞나?
네.
요거 하라파나 모헨조다로 이런 거 나오면 아, 이거 인도 거다. 그리고 인도에 소 그림이 있는 도장, 스탬프 같은 거 있지? 그게 뭐라고? 그림 문자. 그림 문자. 여기도 그림 문자다. 그리고 이제 중국 간다. 중국은요, 처음에 나왔던 왕조가 기록상으로는 하왕조가 있었지만 우리는 뭐부터 한다고?
상.
상. 상에서 나온 제일 대표적인 게 갑골 문자, 거북이 등껍질에 쓴 거.
갑골문.
그 글자를 써서 뭐 한다고 했어?
그 제사 지냈는 거를.
제사 지내고 점을 친다고 했지. 그걸 누가 할 건데?
네. 그 왕.
왕이 하지. 그래서 전부 다 재정일치, 신권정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갑골 문자는 오늘날 한자의 기원이 되었다.
기원.
요거 기억하시고요. 그 청동솥 그림 나오지? 이것도 제사 지낼 때 거니까 여기는 청동기야. 여기까지는. 그럼 세계 4대 문명은 다 청동기에 나온 것들이야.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철이 나중에 춘추전국시대 때 나올 거야. 근데 상왕조 다음이 이제 뭐라고? 주. 근데 지도가 중요하지. 상에 비해서 주가 영토가 넓어졌어. 넓어진 영토를 효율적으로 다스리기 위해서 봉건제가 나오는데, 봉건제는 중앙은 왕이 다스리고 주변 지역은 누구를 보내?
봉건제. 관계.
혈연관계의 제후를 보내서 다스리는 제도가 뭐다? 봉건제.
봉건제.
기억해야 된다. 그림을 보고도 알 수 있지? 꼭 들어가야 되는 말이 뭐라고?
네.
혈연적, 혈연적. 요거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세계 4대 문명이 끝났어. 그럼 자, 이쪽에 아까 제일 처음에 나왔던 메소포타미아 쪽에 철제를 가지고 온 아들이 누구라 했어?
페르시아. 가 아니고 아시리아. 아시리아.
히타이트족들이 세운 아시리아가 나옵니다. 아시리아. 아시리아는 뭐라 했노? 알을 시기다 한다.
아르시게
그럼 어떻게 한다?
강압적 통치.
강압통치. 그래서 망해, 이 나라는 강압통치 때문에. 그래서 아시리아가 나중에 혹시 모르니까 옆에 지도 봐봐. 수메르인이 세운 게 아까 바빌로니아라 했다 아이가. 그리고 나중에 뭐 헤브라이, 페니게 여러 개 나눠져. 근데 이거를 통일한 아들이 누구라고? 아시리아야. 그 아시리아가 다시 여러 개로 나눠지지. 그걸 다시 통일한 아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되는 건 거라. 옆에 지도 요게 아시리아 쪽에 갈로 페르시아 쪽에 갈로 돼 있을 거야. 지도 옆에 그래프 나오잖아. 나라 발전 순서 요거. 그러면 아시리아 망한 이유는 뭐라고? 가혹한 통치 때문에 망했어. 보통의 나라가 멸망 원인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러면 아케메네스의 전성기 왕은 누구라고요? 다리우스 1세.
다리우스 1세.
다리우스는 다리를 잘 만들었다 했지. 그래서 건축을 잘해.
왕의 길.
그래서 길, 왕의 길, 그 다음에 왕의 눈, 왕의 귀라는 감찰관을 보내서 다스린다.
왕의 눈, 왕의 귀.
그리고 이 사람은 힘이 세. 그래서 화폐나 문자, 화폐나 도량형을 통일한다.
네.
그리고 다리우스의 제일 큰 특징은 뭐라 했나?
간통도.
아시리아가 망한 걸 따라하진 않아.
네.
아시리아는 알을 시기해서 망한다 했지.
네.
그럼 다리우스는 시기하지 않겠네. 관용정책. 뭐와 뭐를 관용하는데?
뭐 종교랑
세금하고 종교, 그거를 깎아주는 건 거라. 종교를 존중해준다는 게 중요해. 근데 이 나라 왜 망하냐면 저 뒤에 나오는 알렉산드로스한테 망합니다. 알렉산드리아에게 망한다. 됐나요? 그 다음에 넘겨서 잠시 이거 다음에 잠시 나오는 나라가 어디냐면 파르티아가 잠시 나와.
파르티아.
이 파르티아는 하나만 기억하면 돼. 중개무역. 무역으로 번성했던 나라다. 요거 하나만 기억하고, 이 파르티아가 망하고 그 다음 나온 게 뭐야? 사산왕조 페르시아야. 그럼 파르티아는 누구한테 망한 건데? 사산왕조한테 망한 거죠. 그럼 사산왕조 페르시아는요, 페르시아가 들어가잖아. 앞에 나왔던 페르시아를 그대로 계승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페르시아어를 언어로 사용하고, 여기 중요하다. 그리고 여기도 무역이 발달합니다. 그렇지만 누구 때문에 망한다? 여기는 이슬람한테 망한다. 앞에는 누구라 했노? 알렉산드로스한테 망한다 했지. 두 개 바꾸면 안 돼. 여기는 이슬람한테 망한다. 페르시아가. 그럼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아시리아와 페르시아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아시리아는 강압 때문에 망했고 페르시아는 다 받아들이고 인정한다. 이거지.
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거 키루스 2세 요거 전체적으로 뭐 내가 너희 거를 받아주겠다, 받아들이겠다 이런 내용이지.
네.
그래서 관용 정책 알 수 있어. 요즘은 특히 이 책에 뭐 그림이라든지 자료 이게 시험에 그대로 잘 나와. 됐나요? 그럼 이렇게 봤을 때 페르시아 문화의 특징은요. 잘 나오지. 그림 봐봐. 유리 그릇, 또 금, 뿔잔, 황금 뿔잔 이런 거 있지.
동예. 네.
그 다음에 페르세폴리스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두 개를 섞은 게 특징이거든요.
네.
페르시아는 여러 민족의 문화를 받아들인 뭐 국제적인 문화가 특징이다. 국제적인 문화가 특징이다. 다양한 문화 이렇게 너는 페르세폴리스 같은 경우도 아시리아 거도 남아있고 그리스 거도 남아있고 이집트 거도 남아있고 막 이렇단 말이야. 밑에 페르세폴리스 궁전 나오지. 이 궁전을 해놓고 이 궁전에서 알 수 있는 페르시아 문화의 특징을 쓰라 하면 뭐라고? 국제적이라는 거지. 다 섞었다는 거지. 그리고 페르시아에서 나온 종교가 하나 있지. 뭐야?
조로아스터교.
조로아스터교. 조로아스터교는 선한 거, 빛을 믿는 거야. 원래 나오기는 언제 나왔다고?
다리우스
아케메네스 때부터 나왔어. 국교로 인정된 것은 사사랑조 때야. 그러니까 불을 믿는 거라고 했잖아. 밝은 거. 그래서 오늘날 우리 종교 중에 불을 켜는 종교들 있잖아. 그리스도교나 이슬람교에 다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게 뭐라고?
조로아스터교.
조로아스터교. 그 다음에 중국, 아까 이제 중국 문명에서 우리가 뭐까지 했지? 상황제하고 주 했지? 그 다음 나온 나라가 춘추의 전국시대야.
네. 춘추전국시대.
이 춘추전국시대 때 철기가 들어오게 되는 거지.
음.
철. 철이 들어왔다는 이야기는 전체적으로 춘추전국시대 때는 철제 농기구를 이용해서 농사는 괜찮았다. 맞나요?
네.
그래서 사는 거는 좀 괜찮았다. 그렇지만 정치적으로 나라가 어수선해서 나라가 나눠졌다고 했지.
네.
그러다 보니까 나눠진 나라들이 서로 잘하려고 유명한 사상가들이 많이 나와. 그 사람을 제자 백가.
제자백가.
그러면 그 그림 나오잖아. 이 사람들이 각각 주장한 게 뭔지, 이런 사람을 뭐라 부르는지 어떻게 해노?
네.
그냥 법가는 한비자, 법대로 하자야. 유가는 우리가 아는 공자, 맹자, 인과 예로서 다스린다.
공자, 맹자.
묵을 때는 묵과 차별하지 마라.
묵자. 네.
그 다음에 자연은 도를 닦자, 노자, 장자, 도를 닦자, 도가.
노자와 장자.
이 중에서 한나라가 채택한 사상은 한나라, 한나라.
가 아, 한나라.
한나라는 유가, 진나라가
육아 육아 육아.
법가.
법가. 할 수 있겠지?
네.
네.
그 다음 나온 나라가 누구라고?
진.
이 어지러운 시대를 정리한 사람이 진시황이야.
진.
그러면 지도에서 진나라임을 알 수 있는 건 저 국경선 주변에 뭐가 있노?
만리장성이 있지? 그러면 이거는 진나라 됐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진나라의 진시황의 업적을 찾아라. 앞에 주나라가 봉건제를 했는데 망했잖아.
네.
그러면 이제 진나라는 뭐란다?
군현제.
군현제. 군현제는 군과 현으로 나누어서 왕이 다스린다. 이거야. 군현제. 그래. 그리고 이 진시황이 한 일 또 뭐가 있노? 만리장성을 쌓은 거는 진시황의 업적이야. 그렇지만 중앙집권 국가를 위한 업적을 쓰라 하면 그건 적으면 안 돼.
음.
중앙집권은 뭐라 써야 되지? 화폐, 도량형, 문자통일, 군현제 실시.
문자통일.
이걸 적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만리장성을 쌓은 이유는 뭐 때문에? 흉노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그리고 진시황이 앞에 춘추전국 시대를 정리를 하면서 사람들을 한꺼번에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무슨 사상을 쓴다 했노?
법가.
법가사상. 말 안 들으면 그렇죠.
분서갱유.
파묻고 불태워가는 분서갱유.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진시황과 비교되는 사람이 누구냐면 한나라의 무제로 갈 거야.
네. 한.
일단 무제 가기 전에 잠깐 나온 사람이 한 고조가 있어. 고조. 고조는 흉노한데 타협하고 좀 항복했고 군 국제를 썼고, 한 무제가 다시 군현제로 돌아가고, 이 사람 이제 진시황이 만리장성했다고 하면 무제는 비단길.
군현제.
비단길.
장건.
누구를 보내서? 장건을 보내. 그 돈은 소금과 철의 전매제도를 통해서. 그러면 진나라가 망한 이유는 뭘까? 강압 통치와 무리한 토목공사. 만리장성 때문에 망했어. 그러면 한나라가 망한 이유는 환관의 난, 황건적의 난이야.
난 황건적의
그러면 한나라 때 사회를 이끌어가던 지배층을 뭐라 불렀어? 호족. 한나라의 호족. 그 아들이 공부했던 학문은 훈고학. 훈고학은 글자를 한자 한자 쓰면서 해석하는 학문이야. 어디다 쓸 거야?
종이.
종이를 만든 사람이 채륜이 이때 나옵니다.
체륜.
그리고 여기는 학문이 발달해서 역사책 기록한 사람 사마천 사기.
삼 천의 사기.
그게 이후 역사서의 기본이 되는 책이 사마천의 사기야. 그래서 오늘날 중국의 기본이 나온 시대는 언제다? 한나라. 특히 유교 한나라 때 거 그대로 중국의 기본이 되죠. 됐나요? 그 다음에 넘겨서 이제는 지중해 세계로 가면 여기는 어디냐면 그리스로 갑니다.
네. 폴리스.
그리스. 그리스의 도시국가 대표적인 거 두 개가 있지.
아테네와 스파르타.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있는데요. 아테네는 민주적이고 스파르타는 군사적이야.
네.
근데 곰곰 생각해보면 스파르타는 땅을 지켜야 되는 나라야. 땅이 바뀌면 안 돼. 그래서 농사 짓는 사람한테는 땅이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스파르타는 농사가 중심이라서 땅을 지켜야 되고, 아테네는 장사만 된다 하면 땅은 상관이 없거든. 그래서 아테네는 민주적일 수 있었던 거기 때문에 상업국가. 상업이 발달한 나라는 아테네, 농업이 발달한 나라는 스파르타.
됐나?
네.
요 두 개를 기억하시고요. 이 중에 처음에 아테네가 이겼다가 페르시아 전쟁에서 아테네가 이겨. 그래 아테네 황금기로 가. 그렇지만 나중에 스파르타하고 전쟁에서 지는 게 뭐지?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는 지면서 그리스가 쇠퇴하게 된다고 했지. 그러면 아테네는 오늘날에도 우리가 민주정치를 이야기할 때 제일 기본이 아테네에서 출발한다고.
네.
그럼 아테네가 처음부터 민주정치였느냐? 아니라고 했지.
아니에요.
처음에는
솔론.
소수의 귀족,
혼자 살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솔로로
재산.
솔로, 돈,
살려면 돈, 설마 돈이라 적으면 안 된다 했지.
재산 정도.
재산 정도에 따라 사는 거 솔로. 그 다음에 독재할 것 같으면 추방을 해.
클레이스테네스. 도편 주방.
클만 하면 추방해라. 클레이스테네스의 도편 추방제. 그 다음에 페르시아 전쟁에서 이긴 페리클레스 이후로 아테네가 전성기로 간다. 정치가. 그렇지만 누구 뺀다 했어?
노인, 여성, 외국인.
여자, 노예, 외국인 제외합니다. 그래서 아테네가 직접 민주정치를 하지만 여자, 노예, 외국인 제외라는 거. 그러다가 그리스가 쇠퇴하기 시작한 것은 힘의 나라 스파르타가 이기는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이기면서 이제는 아테네는 아니, 그리스가 쇠퇴하게 되는 거지. 결국은 마케도니아한테 정복을 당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런 그리스에서 유명한 것은 우리 그리스 신화 들어봤잖아, 그지? 어떻게 타고 있노?
네.
신도 사람하고 똑같다고 했지?
네.
그리스 문화의 특징은 인간 중심적이다.
중심적이다.
그리고 이때 우리가 아는 역사책도 많이 나오고 우리가 아는 철학자들도 다 여기서 나온다고 했어. 그리고 파르테논 신전 유명하다고 했지? 그래서 그리스 문화의 특징을 쓰라고 하면 인간 중심적이다 쓰면 돼. 근데 이 파르테논 신전을 해놓고 특징을 쓰라고 하면 뭘 해야 되겠노? 균형과 조화, 균형의 미, 조화, 균형. 이게 황금비를 나타내는 건축물이라 했지? 그리스의 건축물이다. 그리고 철학자들 진리, 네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사람들 나오고 또 소피스트도 여기서 나오는 사람이야. 헬레니즘은 스토아파고 그리스 쪽은 소피스트다. 그리고 역사책도 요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알렉산드로스의 헬레니즘. 알렉산드로스 헬레니즘은 어떻게 간다고? 일단은 지도를 딱 봐봐. 어디까지 갔노? 지중해까지만 갔지. 서양에서 출발해서, 이쪽 서남아시아에 출발해서 여기까지 가. 그러면 여기는 그리스 문화와 동방 문화가 섞인 게 헬레니즘이야. 누구? 알렉산드로스가. 그러면 여기는 그리스 문화를 기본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그리스어를 공용으로 삼아. 이게 기본이다. 그리고 이제 페르시아들을 관리로 채용도 하고 결혼도 시키고 합니다. 그러면 헬레니즘 문화의 특징은 융합이랬지. 융합.
네.
맞나? 그리고 개인주의와 세계 시민주의가 동시에 나오는 게 헬레니즘이야. 개인주의와 세계 시민주의. 그리고 철학에 있어서는 아까는 스토아파, 어디가 나온다 했노? 아까는 소피스트들이 나오면 여기는 스토아파가 나오는 거지. 그리고 나의 즐거움 해피, 즐거움, 쾌락, 뭐라고? 에피쿠로스 학파가 여기서 나오는 건 거야. 그리고 우리가 아는 유레카를 만든 사람. 유레카하고 뛰어나온 사람이잖아. 누구?
아르키메데스가 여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은 주로 수학이 발달한 나라지. 여기도 자연과학이 발달한 나라. 헬레니즘 문화의 제일 대표적인 거 있었지. 누구? 식스팩 남자 라오쿤상, 여자는 비너스. 균형과 조화, 인체의 미를 나타내는 게 헬레니즘 거야. 맞나요?
네.
요까지 하면 이게 지금 앞부분 시험 범위제.
네.
네.
아, 뒷부분이 문제인데.
나 앞에 부분이 난 뭔데?
아, 뒷부분 진짜 뭐.